걔 53으로 가.
53 300개로 가자.
복수할 거야 말 거야?
타라. 타라.
복수전 할 거야?
복수 못해, 타.
<laughs>
내가 마지막으로 안 믿어봐라. 어때?
아니야, 아니야. 어제도 믿다가 발등 존나 찍혔어. 방금도 찍혔고.
아니 마지막이야.
아니, 발등 찍혔.
이번에 지면 은퇴하려고.
아 근데 왜 랜능크 1호 1등인데 왜 1등이라 안 해요?
<laughs>
아 존나 열받게 하네.
맞아.
1배.
그럼 너가 해, 현제야. 1등이라.
아 아니야.
언제 할래?
두열이 나.
아니 도라이들인가?
나 두열이 나.
아 그냥 혼자 할게. 그냥 1대1대 2 해 그냥.
<laughs> 아 이거 그거지 그래 현지팀.
아 어떻게 할 거야?
아
포즈하고 사다리 탈 거야?
난 상관없어.
어떻게 빨리 말해.
정말 어떻게 할 거야?
정우 형이 의견이 중요해.
뭘.
여기 깨모야 볼 거야?
어떻게 할 거지?
아니면 사다리 탈 거야 지금?
아, 뒤전했어, 이미.
아 그래? 오케이.
<coughs> 어때?
어때라고? 아, 선 존나 나가는데.
어? 아 오케이.
이거 맞아? 정우야? 확인.
오케이.
확인.
갱키, 갱키, 다스.
저기 일단은
갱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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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스. 갱키, 갱키, 다스. 갱키, 갱키, 다스.
오강기, 오강기 です.
갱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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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스.
오강기, 오강기, 오강기 です. 오갱기 です.
그래?
왜 와이? 왜 와이? 그 왜? 왜 그렇게 생각하지?
아닌가? 아, 그거네.
잠깐만.
아 그렇지 않을까?
오케이. 오케이.
맞아?
어.
<laughs>
얘가 우리가 졌는데?
어.
뭐야 테란 서치.
아, 오케이. 그니까.
맞아?
어. 그것만 해놓고.
그럼 요거 하지 마?
어, 하지마, 하지마.
형 테란 뭐하고 있어 이거? 테란 12 컨을 안 하잖아.
뭐야 이거 뭐냐. 아 전진배럭 전진배럭 전진배럭.
그럼 뭐고 있어? 일꾼 죽이기, 일꾼 죽이기, 여기 일꾼 죽이기.
유인 여기 있다. 유인 여기 있다.
여기 일꾼 죽이기다.
야, 8시 마린 나오려고 그러다 들어간다. 오버로드 떠있는데 그걸 나오는 게 사람이야, 니가?
같은
아, 잠깐만.
야, 근데 나 일꾼이 안 죽어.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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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형, 저 8배럭이라서 테란 존나 가난해.
어휴, 나 가난해서 우리가 졌네? 이거 잡아.
우리가 졌네.
우리가 졌네. 우리가 졌네.
아, 뭐 있나봐?
이거 우리가 졌네. 이거 우리가 졌네.
저건 어쩔 수 없이 링만 뽑고 있을 거고.
이거 우리가 졌네. <laughs> 어. <laughs> 와라라라라 그게 맞다.
아, 근데 내 마당 8배럭 그래?
그게 맞다. 와라라라라 그게 맞다. 와라라라라 그게 맞다.
파라라라 파라라. 이거 우리가 졌다. 일꾼 존나 찍는 걸로 가. 까까까까 까까까.
야, 5분 브로들리.
아, 5분
라라라라라 파라라.
형이 그냥 죽이고.
근데 왜 안 와?
막아지면 돼.
아니 왜 안 와?
그러게.
뭐예요?
뭐라 하나?
아,
이거 아니야? 링 한 마리도 안 죽고 이거 다 깨는 거야?
뭐예요 이거? 나 뚜껑인데 뭐해? <laughs> 나 뚜껑인데 뭐해요?
이거 우리가 졌다요.
나 뚜껑인데 뭐해요? 나 뚜껑인데 뭐해요? 나 뚜껑인데 오버 좀 오버 씨야 좀. 센스가 없다 이거.
자, 1, 2 시키고 1, 2 시키고. 아, 투베르기였거든?
싹 다 죽여 형. 그냥 싹 다 죽여.
센스가 없다 센스가.
입고
이거다. 테란 토스가 뭐 버티려고 하니까 토스가 그건 거였나 보다. 다른 능력이 있었나 보다. 야, 그 무한으로 계속 보내다 보면 결국에는 자원 이거 달아. 알지?
아 그냥 한 500마리 그냥 끼워 놓을게.
계속 밀어붙여도 돼.
한 기 더.
토스 엘리야?
토스 아마 엘리일 듯? 이거 하나 깨면 팔런.
됐어 됐어 됐어. 이제 그만 그만 그만.
엘리 엘리 엘리.
이거 우리가 졌는데.
이거 우리가 졌는데.
나가자.
나가자. 재미가 없어서 그래. 나가자. 어. <laughs>
아, 뭔데?
야, 이 차이면 무조건 이게 오케이?
재미가 없어서 그래.
나자 결국 질 것 같다.
왜? 아니, 상대 뭐였는데?
그냥 상대가 일꾼이 거의 비슷해.
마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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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스.
형이 조금 더 많은데 결국 브루들링 때문에 쳐. 상대보다 형이 조금 많아서 한두 기.
깨비.
아니 나 있을 때 싹 다 죽였어야 됐나봐.
팩이었어 팩.
아, 다나짱 스타 접고 롤로 갔다고요?
말했잖아, 커맨드 지으라고. 이 밥벌어지야.
경모 형이 안 받아줘서 갔나 보다.
그니까.
그럼 나도 롤로 갈게.
제가
<laughs> 잘가, 안녕.
오라요.
형
그래서 롤을 했던 거야.
아, 섭 존나 나간다 그냥.
우린 안 잡아 깨모야.
야, 정우야 나가라 그냥.
국민미 좀 빨리.
안 하게 하지 말고.
안 하게 하지 말고.
아,
왜 빨리 해달라는 거야?
아, 뭐야, 야, 이거 뭐야?
그냥 화 너무 난다. 화 너무 난다.
어때?
아!
뭔데? 아, 씨발.
아, 형 다음 판에 뽑지 왜 그래?
아, 진짜 짜증난다.
어.
우리 쌍동물이야. 빨리 나가 그냥.
빨리 나가, 빨리 나가. 시간 아까워.
예, 그거다.
아, 뭐야.
힘내려.
동물이야, 동물.
아, 씨발 동물이라고?
빨리 나가, 빨리 나가.
야, 진짜 동물인데?
진짜 동물이야.
야, 한 명은 출사 빼고 한 명은 동물이다.
형 도둑인 거 같은데?
맞아. 빨리 나가더니 존나 신선한데요?
형 그냥 8시 그냥 그걸로 죽이자 우리. 저 발전도 못해 어차피 돈만 있어도. 아!
주식권 죽였다. <laughs>
뭐해? 야, 뭐해?
아씨. 아, 형 나 죽었어 동물.
주식권 죽였어. 주식권 죽였어. 산발이 죽였어, 산발이. Somebody help me! <laughs>
아야, 이거 저그도둑이야.
Somebody help me!
형한테 열심히 갔을 수도 있어.
Somebody help me!
아씨, 동물 그냥 서있을걸.
아니, 잠깐만, 이거 맞아?
아, 다 됐는데?
Somebody help me. Somebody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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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mebody help me. Somebody를. 아! 왼쪽 오른쪽. 아, 씨발 못 들어왔다.
<laughs>
Somebody help me. Somebody를 Somebody help me. Somebody를 Somebody help me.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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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요.
랑까만.
우리 이제 행복해봐요.
아씨.
사랑을 나눠요.
아, 내가 너무 빨리 잡혔다.
그것도 맞지. Somebody help me, somebody help me, somebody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 왜 그래?
왜 그래? 나가.
나가.
재미없어.
나가, 재미없어. 나가, 재미없어. 나가, 재미없어.
나가, 재미없어 진짜로.
아, 씨.
이걸 왜 하고 있는 거야?
Somebody help me.
Somebody help me, somebody help, somebody help me, somebody help. 코뿔소 여기 있다. 얘 거. 6시 거 코뿔소 여기 있다. 봐봐.
어.
6시는 살아있어. 코뿔소 잡아야 돼. 괜찮아.
일단 2시부터 좀 죽이고.
2시 무능됐는데 뭘 자꾸 죽일라 그래?
아, 링 들어왔잖아. 돈 뺏고 있는 중. 어, 잠깐만. 씨발, 잠깐만.
아니 씨발. 당신 그거에 터졌으면 진짜.
아, 화나게 하지 마라, 정우야.
아니 씨발 2시 무능인데 왜 중요한 거 안 하고 이상한 거 하고 있냐고. 이 돌대가리야 이 양반아.
아, 씨발!
아, 존나 못하네 진짜 씨발. 말을 해줘도.
아, 개말리네, 이거.
아, 도둑 잣 같네.
6시 투스타.
아니,
나 그거야 형. 이겼어.
뭐, 뭔데?
아, 버로우 돼 있나 보다.
그거라고.
아, 진짜? Vulture, vulture. Vulture zealot 간다, 같이.
어. 나도 떴어.
아, 돈 너무 뺏기는데 저거한테. 형 테란 깃발인데?
깃발 떴다 형.
1분 능력이다.
야, 1분 능력이야? 아, 아닌데? 타이밍이?
나는 깃발 안 생겼다. 지어놔서.
8시 레이스. 이거 좀.
어.
어.
맞지?
아, 정신이 없네, 지금.
아, 나 돈 개못 떨어지네.
아.
잘 되는지만 봐도.
나 여기 오버 좀.
아, 선발이 잡혔네. 안 되겠다, 이거는.
야, 6시 잡았다. 6시 잡았다.
잡았어?
잡았어.
끝났다. 깃발도 등장했어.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와, 또 쌍동물 씨발 이거 말이 되냐?
아, 나 그냥 수비만 할걸.
아, 그러게.
야?
내 산발이 더 괜히 갔다.
쌍동물을 이겨?
아니, 근데 돌짐승치야.
야, 역전하자, 역전하자, 역전하자.
아니, 2시가 게이트 완성이 안 돼서 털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뭔 소리야. 그냥 그걸로 돈만 뺏고 6시만 신경 쓰면 되는데, 이 양반아.
6시는 하루 종일 뺏고 있었어. 야, 쌍동물 실화냐, 이거?
아니, 동물 그 미니맵까지 한 5번 찍어주는데 그걸 터질라고.
아니, 봤어. 아니, 근데 그 홀드 찍어놨거든, 입구에? 링.
아유.
아, 너무 자만했다, 내가.
야, 근데 초반에 어떻게 잡았어, 산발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냥 가서 잡았는데? 미네랄 뒤로 숨기길래 그냥 가서 죽였는데?
야, 일단 난 not bad.
난 존나 좋아.
끝난 거야. 3대 0으로 드디어 이기는 거야.
아,
자,
오케이, 됐어.
인정?
역전하면 돼.
됐어, 됐어, 됐어.
이게 맞지.
인정?
이게 맞지.
역전하자, 이거는.
인정?
링정. 씹 링정. 망했고.
인정?
망했고. 이게 맞지. 이게 맞지.
그거 할까?
뭐? 그게 낫지, 그게 낫지.
이게 전방이 아니야, 맞지?
전빵이지.
<laughs> 저기 능력 존나 안 좋나 보다. 여기 뭐 갔다.
토스, 토스, 토스.
마음대로?
오케이.
마음대로래, 씨발. <laughs> 오더도 없어.
말하는 대로. 말하는 대로.
Oh, yeah, baby.
야, 선포다, 선포.
형, 10시 그 피고정이야.
말하는 대로.
아, 오케이.
말하는 대로.
맞네.
12시 가스 같다.
피고정인데 풀었었다, 잠시. 그냥 포만 지어.
그거 풀었다가 폈다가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
<clears throat>
형, 포만 지으면 될 것 같은데.
되는 거 아니에요?
어딜 가도 상관없지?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 캐논 존나 짓는다. 와, 존나 무섭게 깨만.
아우, 씨.
원질 쬐다. 나한테 볼 때? 알았어.
나이스 100개 뭐 좀 치는데?
아니, 이 양반이 돌았나, 이것들이. 개 족밥으로나 보나, 이것들아. 어?
족밥으로 보이긴 하잖아.
어? 뭔 말이야, 그게.
능력 알긴가? 왜 저렇게?
사캐논 짓는 거 실화냐?
여기 캐논 지어준다, 형.
캐논 찍어준다고?
5분 너무 걸렸으니까!
야, 퀸 아니면 유형 이런 거 같은데?
탈령이나 퀸?
봐봐.
퀸이다, 형.
퀸이야?
둘 다 지었는데?
야, 같이 짓는데? 이거야, 저거. 애새끼지. 저거 끝까지 봐야 돼. <laughs> 저거 또 페이크 주는 거야.
아, 킴 페이크 주지 마. 그런 거 안 통해, 이제. 뭐 아마추어도 아니고 이런 거 통하겠어?
이게 맞지 않냐? 아닌가?
나 모르겠어, 근데 확실히. 나 뭐라고 할 순 없어.
모르겠다. 나도 애매하다.
아, 3벌처부터 존나 고역스러울 거 아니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걸 잡네? 존나 어이없는데? 벌써 잡혔는데?
야, 이 정도는 잡지.
와, 개 어이없네.
무탈 찍었어.
레알? 졌는데, 우리가?
왜 이렇게 잘 왔다 갔지?
근데 왜 벌처 있어?
능력 알기네. 이렇게 캐논 지은 것도 있고.
그니까, 아이씨, 정말. 근데 어떻게 알았지?
능력 알기라고 이 돌진 새끼야.
터렛 찍고 있다, 아이씨. 아, 역언덕인데 이거 맞냐? 아, 잠깐만.
아, 뮤형이야. 뮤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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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뮤형.
잠깐만.
아, 뮤형이었어?
아, 뮤형은 변수인데?
야, 토스가 뭐 있나 보다. 아, 무탈 공격력 존나 센데 또 막으려고 그래.
오케이.
파이팅이다. <laughs> 파이팅이다.
아, 8시 돈 모으기 아니야?
분무기 같은데? 간다.
아, 맞다. 그만 가면 되네.
그래야지, 당연하지.
되네.
아, 들어가, 들어가.
커 싸워, 커 싸워, 커 싸워, 커 싸워. 포토는 드라점사.
그런 점수 안 했는데? 그런 점수를 못 했는데?
아, 안쪽에서 막아봐. 잠시만.
뭘 한쪽에서 막아, 이 양반아. 이미 캐논 다 깨졌는데. 돈인가 보다, 돈.
돈이다.
아, 형 그냥 무시하고 커세 안 탔어야 됐나 본데.
아, 안 돼. 아, 잠깐만.
12시간 스카웃.
아, 그냥 바로 할걸, 그냥. 아. 너 능력만 그거 해가지고. 아, 토스 그거냐, 그리고.
이겼다. 나 엘리도 못 시켰어.
아, 안된다.
내 것도 엘리 못 시켰어.
아니, 니 건 찾지도 못했는데 그냥.
나가자.
까라떼. 아이 좋다.
아, 근데 어차피 다시를 깨도 8시도 막아줘야 돼가지고.
다크가 썼네.
아, 이거. 아, 내가 그걸 괜히 갔네.
안 돼.
그냥 갔어야 됐나봐.
알아.
갔으면 나 떴을 것 같은데?
맞지. 아니, 그냥 나는 너 능력만 생각해서 그냥 그거 커세어로 받쳐줄라 그랬어.
8시가 뭔데?
내가 마마무였어, 마마무.
어? 마마문데?
It's 매매무, It's 매매매매매매매매매매매매무.
어? 마마문데? 에? 마마문데? 에?
아, 석 존나 같은 팀도 성나가게 하네. 씨발. 김정우 개또라이.
직방아, 저기다 쏘면 된다, 저기다.
와, 그래도 마지막 이겼네.
마지막에 이겼다.
상대방이 배려해주네.